What are you doing?
테크닉이 더 올라갔는걸?
아, 내 손!
<laughs>
옆방에 가겠습니다.
어, 글카.
나 왜 글카 못 봤지? 저 시체 사이요. 맞죠?
What the fuck?
네. 뭐 이렇게 많이 죽어있어 진짜. 이거 어디니?
Hey, come here.
오, 있네. 아유 새끼.
지금 나가 힘들면 지금 아니면 더. 오, 야, 이게 진짜 더 짱이다.
에라이. 풀모딩이라니.
플스 버리고 해야 되지 않을까? 오케이, 저거.
AKM 프로판.
Hmm.
산타 못 참지.
없네.
Hello?
제 샷건 장전 좀.
맞췄다.
2, 3, 4.
아, 와, 진짜.
Bravo 6. Going dark.
와, 성공 대박 터졌다. 일단 몇 개나 가지고 있는 거니? 와, 보급? 센세, 센세, 가방 떨어집니다.
뭐야? 저 잠깐만요. 왜 이러지? 이그제미부터 해야 돼.
아군도?
What the hell are you two doing?
뭐야?
Are you still there?
The fuck? 죽여버릴 거야!
응, 유캐브 다운. 어딜 감히 내 스캐브 친구를 죽여. 여기 선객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지?
아, 아,
빙.
풀소리.
그냥 지나간 거 아니야?
여기 바래야지. 자, 계속 대기 타는 거 같은데? 야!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없누. <laughs> 무슨 일이야? <laughs> 어따시, 나는곰이좋다. 바이올렛의 키를 꿈을 안고 문을 연다.
No.
No.
오호.
야호.
사람 있으면 어떡해?
급발.
꼼짝없이 뒤져야지. 열었네. 넣고 여기를 탈출할까? 아, 스캐브, 저 스캐브 혼내주고 싶은데.
Oh, hey.
이걸 탈출해야 된다고? 잘 있어라.
Bye, have a great time.
<laughs> 와, 씨, 이걸 온다고?
Huh?
Hmm.
Okay. Okay, let's go. Thank you.
어.
아, 제일 오른쪽에 뛴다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어.
내려왔어요, 밑으로.
내려갔대.
밑으로 지났네요. 안 죽었어요? 오른쪽. 오지 마세요. 오른쪽. 죽었어요? 제발 유색이어라. 센세가 잡으셨나? 센세가 잡으셨네, 수류탄으로. 아, 유색이야. 아, 스키피의 스키번 대체 언제 소개받을 수 있는 거야? 어? 왼쪽 소리. 어?
네.
왼쪽 달리는 소리.
잡았어?
저 안에 있어요, 안에 있어요.
바꿔 나갔어요.
나이스.
거르샤님이 마무리하신 것 같은데?
아니야, 나 총을 안, 나 아니야. 뭐, 난 보지도 못했어. 못 오게 쏘기만 했어.
오케이. 아, 유색 나이스. 끝났다. 여기 저희 거예요, 팩토리 이제.
Oh no.
탄 없어. 살려줘, 스캐브. 안녕히 계세요, 先生.
잡아. 잡았어?
못 죽였어요. 탄이 없어요.
어디 계셔, 어디 계셔? 어디 계셔? 지하야?
아니요, 저 그 팩토리 올라갔는데 안에 있어요, 건물 안에 저.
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칼질하고 있는 거 저예요.
잡았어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 총알 없어. 갑시다.
저 페인 상태에서 지금 해도 되나요? 저 삽탄하면 되거든요.
아, 확인.
감사합니다, 先生. 와, 완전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.
얼른 구하러 왔지.
어떻게 됐지? 세 마리. 아, 다리가 나갔구나. 아, 진통제 먹고 버텨. 온다.
진통제 먹으면 페인 이펙트 안 되지.
아, 맞네. 아씨. 먹어버렸네. 아닌데? 페인이 남아있는데요? 왜 페인이 남아있지? 어디지? 옷 깃에 껴져 있었네요. 있다.
아니요, 목걸이, 목걸이.
챙겼습니다. 아, 다리 수술을 해야 되나 이거? 너무 쩔뚝거리는데. 발끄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지하인가? 어? 사람이다. 아, 그냥 빼죠 이거. 찾았다. 하나 다운. 우와! 둘 다운. 근데 저 앞에 사람 있나 보다.
웬일이야?
다 깼다. 나가죠, 나가죠. 다 깼어요.
오케이. 팩토리 갖고 왔어요?
네.
갑시다. 아, GG.
와, 진짜 완전 쫄깃한 판이었습니다. 휴.
세 탄창 넘게 쓸 줄 몰랐어. <laughs>
저도 <laughs> 이렇게 격렬한 전투를 하게 될 줄이야. 덕분에 퀘스트도 깨고 유색 두 마리 더 잡았으면 완벽했는데.
경험치 많이 먹었다.